안녕하세요. 꽃사랑하얀목련입니다. 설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올해도 항상 건강하시고 성취하고 싶은 일 있으시면 성취하시고 많이 웃으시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설날 앞두고 한파가 온다고 하죠. 화초 단도리도 잘 하시고 그리고 먼 길 고향길도 안전운행하시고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고향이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명절을 보낼 겁니다. 베란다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줍니다. 요즘은 이 꽃들 보면서 실내에서 저는 좀 즐기고 있습니다. 이 마라고데스 앵초 계속 지금 연속적으로 출연하고 있죠. 이 아이들이요. 그런데 계속 봐도 봐도 예쁘니까 또 안 찍을 수가 없네요. 보라색도 그렇고 분홍색도 지금 예쁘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피어가고 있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또 훨씬 더 많이 개화를 하였죠. 저번에는 분홍색이 조금만 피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위에 꽃봉이 몽실몽실 뭉쳐서 빵빵하게 지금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살짝 피면서 위에 꽃봉이 몽실몽실 뭉쳐 있을 때 또 꽃이 살짝 보이면서 터트리기 직전의 모습이 가장 또 예쁘죠. 매일마다 보는데도 이렇게 아침마다 이렇게 설레입니다. 오른쪽과 왼쪽, 그리고 책상 선반 위와 아래 이렇게 햇빛을 받아서 정말 눈부시게 예쁩니다. 제 눈에만 그런가요? 꽃을 보는 순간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저도 모르게 자연적으로 미소가 지어진답니다. 이 꽃들을 보면서 제가 했던 일을 생각해 봅니다. 6월부터 씨 발아해서 가 이식해서 또 모종을 옮겨 심어서 노지에서 키워서 베란다까지 가져와서 이렇게 예쁘게 꽃피기까지 했던 일들을 쭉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단계 단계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이쁜 꽃이 피니까 힘들었던 것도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예쁜 꽃이 피고 있지만은 이 꽃을 관리하기 위해서 또 해줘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2, 3일에 한번 물 주기와 그리고 빡빡한 잎순을 따주기, 그런 일들을 항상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해충 방지를 위해서 미리 선방제도 해주어야 합니다. 저는 선방제는 화학약품은 쓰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방제법은 여러분도 다 아시는 방제법입니다. 500ml 분무기에 락스 2방울, 트리오 1방울, 과산화수소 뚜껑에 4뚜껑을 물에 희석을 합니다. 500ml에 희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타일과 화분 바깥쪽에 분무를 해줍니다. 그리고 용기가 있을 때는 용기 안쪽으로도 분무를 해줍니다. 저희 베란다는 타일이기 때문에 분무하기가 굉장히 편리해요. 그리고 화분 바깥쪽에도 분무를 항상 해줍니다. 타일과 벽 쪽, 그리고 선반 밑, 선반 위, 화분 바깥쪽, 특히 또 화분 안쪽에도 분무를 해줍니다. 화초의 뿌리를 피해서 가장자리 둘레 돌아가면서 이렇게 분무를 해줍니다. 이렇기 때문에 저희 집은 뿌리파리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어쩌다가 뿌리파리가 보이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또 분무기를 가지고 한 방씩 쏴주는 거죠. 그럼 걔네들이 힘을 못하고 픽 쓰러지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해충 퇴치법을 그렇게 합니다. 하루 종일 문을 많이 열어두기 때문에요. 아마 통풍이 잘 되어서 그런지 뿌리파리가 그런 게 굉장히 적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좀 걱정은 없는 편이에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스토크보다 지금 스토크 굉장히 많이 꽃이 피었죠. 위에서 지금 제가 촬영해 본 건데요. 이렇게 또 활짝 개화를 하였습니다. 겹꽃은 계속 단계가 위로 올라가죠. 1단, 2단, 3단, 4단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꽃은 벌레잡이꽃 아그나타입니다. 아그나타가 이렇게 예쁘게 활짝 피었네요. 밑에 보면은 이렇게 또 꽃봉이 하나 맺혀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몇 개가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이 아이 아가나타는 한 번 피면 한 달 이상 가더라고요. 꽃도 굉장히 오래가는 아이고요. 잎장도 이 아이는 처음에 가져왔을 때보다 굉장히 많이 커졌습니다. 잎장이 굉장히 커져서 분리를 시켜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저는 구멍이 뚫리지 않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어요. 투명 그릇 화분에다가 심었는데요. 물로 주고 난 후에 물을 바로 따라 버립니다. 그래서 그런지 짓무름이 없이 이렇게 잘 크더라고요. 벌레잡이꽃은 저는 비료나 그런 거를 거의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한 방울씩 떨어뜨려 줍니다. 벌레잡이꽃을 키우시는 분이 영양제나 비료를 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에셀리나도 이렇게 피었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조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씨앗 발아를 해서 새싹이 나잖아요. 새싹이 나고 나면은 새싹이 굉장히 연해요. 조그만한 스프레이에도 픽 쓰러지고 힘이 없습니다. 굉장히 여리여리합니다. 그러면 이 아이들을 어떻게 튼튼하게 키울 수 있느냐 하면은 흙을 복토를 꼭 해줘야 됩니다. 지금 제가 복토해주는 이 아이는 금어초예요. 뿌리가 났지만 굉장히 여리여리하죠. 그래서 제가 지금 복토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선까지 복토를 하냐면은요, 잎 밑에까지 잎이 잠기면 안 되죠. 잎 밑에 조금 밑에까지 이렇게 흙을 북돋아 줍니다. 이것이 복토이죠. 이러면은 이 아이들이 스프레이를 뿌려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초마다 발아하고 난 후에 꼭 복토를 이렇게 해주어야 합니다. 실내에서 씨앗을 발아하면은 이렇게 웃자람이 많습니다. 웃자람이 많기 때문에 꼭 복토를 해 주셔야 되고요. 식물등도 발아되고 난 후에 이제 식물등을 조여주기 시작해야 합니다. 식물등을 비춰주면서 복토를 해주면서 햇빛 나는 곳으로 옮겨주어야 합니다. 저는 이번 연휴가 끝나고 나면은 바로 베란다로 다 옮겨줄 겁니다.
이렇게 복토해주고 난 후에 선방제를 위해서 뿌리파리죠. 뿌리파리가 또 생기면 안 되니까 500ml 분무기에 과산화수소 두 뚜껑 정도 해서 위에 분무를 살짝 해줍니다. 햇빛이 있는 곳으로 나갈 때는 한꺼번에 장시간 동안 내보내면 안 됩니다. 1시간, 2시간 이렇게 차차 시간을 늘려서 내보내야 합니다. 이 아이들이 굉장히 연약하잖아요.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장시간 동안 햇빛을 보이면은 이 아이들이 전부 다 쓰러집니다. 이럴 때는 꼭 애기 다루듯이 그렇게 다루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아이는 지금 리빙스턴 데이지네요. 이 아이도 그런대로 삭은 잘 난 듯 합니다. 이렇게 복토를 하고 스프레이를 뿌리면은 쓰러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복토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스프레이를 뿌리면은 이 아이들이 전부 다 옆으로 다 쓰러져 누워요. 하나도 저절로 되는 것은 없죠. 이렇게 손이 많이 가고 신경을 써주고 항상 봐줘야 이렇게 어린 새싹들은 성목이 될 때까지 꽃을 잘 피울 수 있습니다. 이 아이 델피늄도 지금 복토를 다 해주었고요. 이 아이는 보라유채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라바테라입니다. 그리고 옆에 옥시페탈리움이네요. 위쪽 오른쪽은 작은 델피늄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디기탈리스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복토를 다 해주었고요. 지금 이제 또 늦게 삭을 뿌린 아이들도 하나 둘씩 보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은 삭이 나는 대로 또 크는 정도를 봐서 복토를 해주도록 합니다. 이 아이는 메리골드 바나나 스위트 크림이에요. 이 아이도 제가 리빙스턴 데이지를 자리를 옮겨 놓았네요. 자, 이번 시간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씨앗 발아하고 난 후에는 어린 새싹에게 꼭 복토를 해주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린 새싹들 키워서 봄에 예쁜 꽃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